에, 반갑습니다. 저예요. 롱폼으로는 되게 오랜만에 올린 것 같은데, 예, 어, 이게 좀 공지 영상이라 좀 미안하긴 한데, 아, 근데 사실 롱폼을 거의 많이 안 올려서 그렇지, 저 숏폼은 거의 녹화일 기준, 어, 오늘 오월 칠일이지 오월 육일까지는 계속 올리고 있었거든요. 근데 이제 오늘 날짜로 이제 리플, 저희 오버워치 업데이트는 항상 수요일이어서 리플도 날라가고 녹화본도 날라가고, 그래서 지금 정확히 팔십삼 일 만에 지금 일일 일 영상이 지금 끊겼거든요. 아마 숏폼만 보시는 분들은 모를 거야. 어. 근데 제 영상을 계속 봐주신 분들은 아마 알 거예요. 이 새끼가 거의 매일매일 영상 올리, 올리는구나. 알아는, 알고는 있을 거야. 알게 모르게. 아무튼 뭐 일일 일 영상도 끊겼고 왜 갑자기 이 새끼가 롱폼으로 찾아왔냐 이렇게 올리신다면, 에, 뭐 좀 공지사항, 공지사항 겸 생존신고 정도 될 것 같네요. 예. 그 공지사항이라고 해봤자 뭐 별건 없고, 그 제가 좀 휴방을 한번 좀 가져야 될 것 같아서 그래서 공지를 좀 올리려고요. 이제 사실 일을 잠깐이고 이제 쉬고 있는 지 거의 한 세 달도 됐고, 아 그렇다고 아예 또 안 안 쉰 건 아니야. 또 외주랑 또 작업 일정이 있어서 제 나름대로는 또 열심히 벌고 있었습니다. 단지 그냥 본업이 잠깐 지금 멈춰 있는 것 뿐이지 제 나름대로의 뭔가는 계속 하고 있었습니다. 방송에 좀 올인을 하기 위해서. 결론부터 말하자면은 제가 오월 십팔일부터 이십구일까지는 한국에 없어요. 네, 저는 이 나라에 없습니다. 장난이고요. 예, 그 이제 일본 가요. 예, 일본 갑니다. 예. 일본 가서 좀 이제 간만에 또 여행인데, 제가 또 아시다시피 또 일본을 한번 가면은 저는 좀 되게 길게 가는 편이어서, 작년에 언제였죠? 작년 일월에 제가 일본 한 팔 일, 어, 칠박 팔일 이제 갔다가 이번에는 좀 길게 갑니다. 십일박 십이일 가요. 십일박 십이일. 그래서 아마도 십팔일부터 이십구일까지는 방송이 없을 것 같긴 한데, 약간 휴방 공지를 좀 이렇게 올리면서 좀 그런 것도 있고, 그거는 내가 약속을 해줄게. 저 이제 한 방송 없는 기간 동안 유튜브는 최대한 어떻게든 굴릴 겁니다. 일일 일 영상을 좀 유지를 할 거긴 한데, 지금 좀 생각이 좀 많아요. 사실 제가 일일 일 영상을 유지를 하겠다라고 지금 말을 했는데, 그 이거 이번에 일본 갔다 와서 좀 영상을 좀 주기를 조금만 좀 조정을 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요새 계속 들어요. 왜냐하면은 이게 숏폼 특성상 숏폼은 지금은 삼 분으로 업데이트가 됐지만 그래도 그 짧은 시간 내에 좀 모든 걸 좀 많이 갈아 넣어야 돼요. 이제 날먹을 할 수가 없어. 솔직히 말할게. 물론 이제 날먹을 해서 올, 올, 날먹을 해서 영상이 잘 터질 수는 있어요. 근데 너무 날먹이면은 영상 퀄리티도 퀄리티고 보는 사람 입장에서 좀 기분이 좀 짜치거든. 어느 정도의 퀄리티는 있어야 돼요, 솔직히. 오버워치 숏폼 특성상. 아, 반박시 그건 여러분들 말이 다 맞습니다. 아무쪼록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일일 일 영상을 계속 기조를 유지를 해왔었는데, 제가 지금 요 며칠 좀, 좀 조회수가 조금 곤란하게 나온 것도 있었고, 아, 솔직히 말하면 나 조회수에 좀 일희일비하는 양반이긴 해요. 근데 이런 거에 일희일비 하면 안 되는 것도 나도 알아. 아는데 조금의 업로드의 조정이 좀 필요하지 않을까. 그리고 이제는 롱폼도 좀 올려야 되지 않을까라고 좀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거는 지금 제가 지금 생각하고 있는 거는, 지금 녹화 시점에서는 커뮤니티에다 다시 한번 일일 일 영상 올리겠다고 지금 말을 했는데, 아마 숏폼을 주 육 일로 돌릴까라고 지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나, 당연히 요일은 정하고 하겠죠. 왜냐면은 숏폼 같은, 제가 지금 요새 계속 숏폼이 메인이 되다 보니까 이제 좀 솔직히 말하면 하루하루가 진짜 거의 약간 오늘 뭐 먹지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 약간 그 메, 점심 메, 약간 밥 메뉴를 고민하는 듯한 그 직장인들 진짜 머리에 쥐날 것 같아요, 솔직히 말하면은. 아 근데 아이디어는 솔직히 많죠. 뭐 지금 스타디움도 나오고 뭐도 나오고 해서 많은데 알게 모르게 좀 <laughs> 머리를 좀 많이 쓰더라고요. 제 입장에서 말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아마 만약에 그래도 뚜렷하게 결론이 안 나오면은 그냥 일일 일 영상 좀 더 해보고, 만약에 좀 이건 아니다 싶으면은 좀 주 육 일로 좀 가보고 약간 이런 생각도 있고, 그리고 제가 사실 일본을 가는 게 하나 더 있어요. 좀 이제 여행 가서 좀 심신도 좀 달래고 다시 리프레시 하는 것도 있는데 여행 영상을 좀 올릴까 지금 생각을 중입니다. 아 물론 이, 이 채널은 안 올려요. 그 이제 저 옛날에 활, 그 이제 오마카세 리뷰 올렸던 채널 있잖아요. 지금은 영상을 다 이제 비공개 처리를 해가지고 없긴 한데, 거기에 이제 약간 여행 영상을 좀 올리고 싶어가지고 제가 그래서 지금 고프로 산 것도 좀 이유가 있거든요. 어, 아 왜냐면 내가 또 일본을 또 워낙 좋아하니까 좀 간단하게 해서 약간 내 스타일대로 약간 좀 그런 영상도 좀 올리고 싶어서 그런 약간 팀 좀 워너비가 좀 있었어요. 그렇게 좀 하지 않을까. 아 물론 이제 쉬러 가는 것도 좀 있습니다. 이번 여행의 목적이 쉬러 가는 것, 당연히 쉬는 게 큰데 최대한 약간 나만의 스타일, 그냥 자연스러운 약간 그런 영상을 좀 올리고 싶어가지고 좀 그런 것도 있었고, 일단 가장 중요한, 자 그냥 이제 세 줄 요약 해드릴게요. 첫 번째, 오월 십팔일부터 이십구일까지 방송 없습니다. 예, 일본, 일본 여행 때문에 예, 방송 없어요. 두 번째, 어, 잘 쉬고 오겠습니다. 잘 쉬고 오는데 다시 돌아와서는 열심히 <laughs> 달려볼게요. 열심히 달려볼게요. 그리고 세 번째, 어, 일일 일 쇼츠를 할지 아니면 주 육 일 업로드로 지금 고민 중이다. 이거는 정해지면 제가 다시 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올해 <coughs> 제가 퇴사하고 나서 영상을 계속 쭉쭉쭉 올리면서 좀 채널이 조금 더 올라갔고, 아 물론 남들이 봤을 땐 개 존만한 그거긴 해요. 나도 부정은 안 해. 인정을 합니다. 개 존만한 수치에 개 존만한 채널인 건 나도 인정을 해. 근데 저는 애정 하나로 이 채널을 어떻게든 살리고 살리고 또 살려온 사람으로서 저한테는 진짜 제 전재산 다음으로 중요하거든요, 이 채널은. 좀 어떻게든 좀 건강하고 좀 오래, 아 좀 좀 그냥 나만의 스타일로다가 좀 운영을 하고 싶기도 하고. 아 그리고 또 말 나온 김에 하나만 더, 그 원신 채널도 살리고 싶긴 한데 지금 원신을 제가 지금 제대로 지금 못하고 있는 이유가 이 메인 채널을 아무래도 좀 거의 갈아 넣다시피 지금 하고 있어가지고, 좀 원신을 제가 정확히 원신 나타 나오고 나서 제가 지금 원신을 지금 못 들어가고 있어요. 지금 그 마빅, 내가 그 가차 언제냐, 그 마비카 나왔을 때 그때 잠깐 들어가서 마비카 뽑으려다가 그 삑돌라 그 삑, 그 삑사리 나가지고 진 나와가지고 내가 그때 그 방송 끄고 그냥 가차 있었거든. 제가 원신은 솔직히 언제 돌아올지라고 내가 이것도 솔직히 장담을 못하겠다. 야, 오버워치 계속 지금 재밌어가지고. 근데 원신도 언젠가는 하겠다. 다만 그 시기가 언젠지는 제가 장담을 못 드리겠는데, 근데 올해 안으로 난 솔직히 원신 다시 하고 싶거든요. 예, 왜냐면은 저는 게임을 워낙 좋아하는 사람이니까. 뭐 아무쪼록 해서 좀 이번에 좀 저기 장기 휴방 하는 동안 잘 쉬고 잘 재충전하고 잘 이제 좀 생각 정리해서 돌아와서는 좀 열심히 하고 좀 하겠습니다. 예, 할게요. 예, 해야죠. 이제 제 나이가 삼십인데 더 잃을 게 없습니다. 해야 됩니다. 안 하면 좆돼요. 네, 할게요. 이상. 빠염.